이사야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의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경기도 화성시에서 열 명의 부녀자가 살해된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은 영구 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일에 참여했던 형사들과 담당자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두 은퇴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마음의 짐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범죄수사 관계자나 정부 입장에서 보면 완전 범죄가 가능하다는 증거가 되었기에 끝까지 해결해야 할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구월 무기수로 복역 중이던 이춘재가 용의자로 특정되었고 그 범행을 자백하면서 사건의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이십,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이 사건의 용의자로 특정한 이춘재가 그 모든 사건의 범인임을 발표함으로 미제의 사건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또 한 번 범죄라는 것은, 죄와 악행이라는 것은 반드시 드러난다 라고 하는 사실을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그때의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악한 자는 자신의 악한 모습을 아, 교묘하게 감춥니다. 향수로 썩은 냄새를 가립니다. 화려한 장식으로 추함을 가리고 외모를 치장합니다. 부끄러운 모습을 그럴듯하게 꾸밉니다. 그러나 무덤이 열리면 향수를 아무리 뿌려도 독한 냄새를 감출 수 없습니다. 그 내면의 불의한 모습은 말과 행위를 통해 드러나기 때문에 옷이나 장식으로 가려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악이 선을 이긴 적이 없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 말씀은 그래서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악한 자는 스스로 멸망의 길에 스스로 들어섭니다. 자신을 과신하기에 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전쟁을 일으켜 승리로 그 모든 것을 덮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과신한 칼 때문에 모든 악행이 드러나고 전쟁을 통해 파국을 맞게 되는 거죠. 멸망이 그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스스로 멸망의 길에 들어서게 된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실대왕 아합이 그런 사람입니다. 미가야 선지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과시하고자 전쟁을 벌여요. 가면 죽는다고 이야기를 해도 무시해요. 그리고는 자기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결국 그 전쟁에서 그는 살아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 악한 자가 만약 지도자라면 그 백성은, 성 안의 사람들은 엄청난 고통을 몸으로 겪어야 하죠. 그러니까 한 사람의 지도자로 인해서 성 안의 백성들이 고통을 겪어야 하는 것이죠. 이십육 절 말씀이 그건데요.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백성들은 노예로 끌려가고 성은 화려한 명성을 뒤로 한 채 폐허가 되고 마는 거죠. 아, 왜 성이 허물어졌고 이 성이 폐허가 되었느냐? 후대의 사람들이 묻는다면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악이, 인간의 교만이, 인간의 독선이, 결국 악행이 이 화려한 성을 이렇게 폐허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 한가운데, 강 한가운데 있는 돌들을 지파별로 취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돌을 너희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 세워두라. 후대의 사람들이 이 돌이 어디서 온 거냐고, 왜 이 돌을 세웠느냐고 묻거든 그 요단강을 육지처럼 건넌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그러므로 악과 악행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식하며 살아가므로 악에서 벗어난 삶, 온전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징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소망이시다. 이걸 잊지 않고 살 때 우리의 삶은 건강하고 온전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삶에 하나님의 징표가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스티그마, 내 몸에 흔적을 가졌다라고 그 말해요. 그때 그 흔적은 매맞은 흔적이죠. 고난당한 흔적이에요. 이 흔적이 결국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영광의 상처가 될 것이다.
나의 신실함을 드러내는 면류관의 증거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의 징표를 기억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 눈을 의식하며 살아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죄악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회개를 통하여 깨끗함을 얻어 악의 유혹을 이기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사는 동안 날마다 내 안에 죄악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회개를 통하여 깨끗함을 얻게 하시고 악의 유혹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징표를 내 안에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눈을 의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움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실 일들을 이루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행하는 일들 속에 하나님의 형통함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도우심을 구하나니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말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나 사는 것들이 주 앞에 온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